깊은 책 속 옹달샘. 읽는 재미, 듣는 재미, CD 명작 시리즈. <laughs> 어서 오세요, 어린이 여러분. 세계 여러 나라 어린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재미난 명작 동화들을 함께 들어볼까요? 이야기책 속으로 들어가 보면 재미있는 친구들도 많고 신나는 일들도 많이 있답니다. 이번에 우리가 책 속에서 만날 사람은 백설공주예요. 심술궂은 왕비는 백설공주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는 거울의 말에 화가 나서 백설공주를 해치려고 하는데요. 독이 든 사과를 먹고 쓰러진 백설공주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함께 찾아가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출발! 감동이 있는 명작 동화 4권 백설공주. 어릴 적에 엄마를 잃은 공주님이 있었어요. 살결이 눈처럼 희고 고와서 사람들은 공주님을 백설공주라고 불렀지요. 살결만 희고 고운 게 아니라 마음씨도 비단결처럼 고왔어요. 하지만 백설공주는 어릴 때 엄마를 잃고 외롭게 자랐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새 왕비를 맞아들였어요. 새 왕비는 아름답지만 심술궂고 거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왕비는 날마다 마법의 거울을 들여다보며 물었습니다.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그러면 거울은 이렇게 대답하곤 했어요.
그야 물론 왕비님이지요.
그런데 하루는 거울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왕비님도 예쁘지만 지금은 백설공주가 더 예뻐요.
뭐라고? 아니, 이럴 수가! 왕비는 화가 나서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백설공주는 자라면서 점점 더 눈부시게 아름다워지고 있었답니다. 세민한 왕비는 백설공주를 없애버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사냥꾼을 불렀지요.
왕비님, 부르셨습니까?
그래, 내가 너를 믿고 부탁할 일이 있다.
네, 왕비님, 분부하여 주십시오.
백설공주를 숲으로 끌고 가서 죽여버려라.
아니, 왕비님, 그런 일을 어떻게...
잔말 말고 시키는 대로 해. 그리고 이 일은 절대 비밀로 해야 한다. 하지만 사냥꾼은 마음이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려갔지만 울면서 말했어요.
<laughs> 공주님, 왕비님이 해치려 하니까 멀리 멀리 도망치세요. 궁전으로 돌아오시면 안 돼요.
백설공주는 홀로 숲속을 헤맸습니다. 어느새 뉘엿뉘엿 해가 지고 있었어요. 삐리릭 삐리릭 후두두두두. 이름 모를 새들이 밤을 지내려고 둥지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날이 차츰 어두워졌어요. 백설공주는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무서워.
그런데 그때였어요. 멀리서 작은 불빛이 보였습니다.
아? 집이 있네?
백설공주는 불빛을 따라 걸음을 서둘렀어요. 한참을 걸어가자 예쁘고 작은 오두막 한 채가 나타났지요. 백설공주는 살그머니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집 안에 있는 물건들은 모두 작고 귀여웠습니다.
어머, 어쩌면 이렇게 작은 식탁이 다 있을까?
식탁에는 작은 접시와 유리컵이 7개씩 놓여 있었지요. 배가 몹시 고팠던 백설공주는 작은 바구니에 담긴 빵과 과일을 맛있게 먹었어요. 배가 부르자 잠이 쏟아져 왔어요.
아, 졸려.
백설공주는 그만 콜콜 잠이 들어버렸답니다.
이야, 정말 예쁘다.
맞아.
그런데 왜 우리 집에서 자고 있는 걸까?
깨워볼까?
아, 정말 예쁘다. 그치? 근데 누굴까? 아이, 참.
그 오두막은 7명의 난쟁이가 사는 집이었어요. 백설공주는 난쟁이들이 소곤대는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아, 이 집 주인들이시군요. 미안해요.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와서.
아니, 괜찮아요. 그런데 아가씨는 누구시죠?
백설공주는 어쩌다 이곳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했지요. 공주님의 이야기를 들은 난쟁이들은 슬퍼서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저런 못된 왕비 같으니라고.
아무튼 이렇게 무사하시니 다행이에요. 공주님, 이제부터 우리와 함께 살아요.
우리가 지켜드릴게요.
백설공주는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난쟁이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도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공주님은 음식 솜씨도 좋으셔. 어쩌면 이렇게 맛있을까?
7 난쟁이는 힘이 나서 더욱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못된 왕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나마나 뻔하지요. 왕비는 백설공주가 사라져버려서 속이 후련했답니다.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어느 날 마법의 거울이 말했어요.
어떡하죠, 왕비님? 일곱 난쟁이들과 살고 있는 백설공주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걸요.
뭐야? 거울에는 백설공주가 살고 있는 숲속의 오두막이 나타났어요. 왕비는 화가 나서 온몸을 부르르 떨었어요. 기다려라, 백설공주. 내 손으로 널 해치우고 말 테다. 왕비는 독이 든 사과를 구했어요. 그리고는 사과장수 할머니로 변장을 하고 숲속으로 갔답니다. 사과 사세요. 맛있는 사과가 있어요. 난쟁이들의 오두막 앞에서 왕비가 소리치자 백설공주가 창밖으로 고개를 내밀었어요. 먹음직스럽지 않우? 한 입 덥석 베어 먹어보구려.
어머, 참 맛있게 생겼군요. 하지만
아유, 어서 먹어보래도 냄새도 아주 달콤하다우. 백설공주가 머뭇거리자 왕비는 입에다 사과를 대주었어요. 독이 든 사과를 먹은 백설공주는 그만 깊은 잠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심술궂은 왕비는 신이 나서 소리쳤지요. <laughs> 이제 내가 최고야. 해질 무렵이 되어 일곱 난쟁이가 집으로 돌아왔어요.
공주님, 일어나세요.
공주님, 정신 차리세요.
일곱 난쟁이는 마법의 잠에 빠진 백설공주를 에워싸고 발을 동동 구르며 울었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이웃나라의 왕자님이 숲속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왕자님은 오두막에서 슬픈 울음소리가 들려오자 이상한 생각이 들어 문을 똑똑 두드렸어요. 난쟁이들이 울면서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로 그렇게 슬퍼하고 있습니까?
난쟁이들은 사실대로 이야기해 주었어요. 왕자님은 마법에 빠져 잠이 든 백설공주를 보았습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아가씨가 목숨을 잃다니.
왕자님은 눈물을 흘리며 백설공주에게 입을 맞추었어요. 그러자 백설공주가 스르르 눈을 떴답니다.
야호! 공주님이 살아나셨다!
난쟁이들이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백설공주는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난쟁이들은 백설공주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럼 그 사과장수 할머니가 바로 왕비였군요.
왕자님은 백설공주가 얼굴뿐만 아니라 마음씨까지 아름답다는 것을 알았어요.
공주님, 저와 결혼해 주십시오.
백설공주는 자기를 구해준 늠름한 왕자님이 마음에 들어 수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성으로 가시죠.
아저씨들, 그동안 보살펴주신 은혜 잊지 않을게요.
안녕히 가세요, 백설공주님. 부디 행복하시기를 빌겠어요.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들의 축복을 받으며 왕자님의 나라로 함께 떠났어요. 못된 왕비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글쎄요. 아마 지금도 거울을 보면서 이런 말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내가 제일 예쁘지?
어린이 여러분, 재미있었나요? 얼굴도 예쁘지만 마음씨도 착한 백설공주는 마침내 멋진 왕자님을 만나 행복하게 살게 되었군요. 자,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 다음 이야기는 플랜더스의 개에 관한 거랍니다. 슬프고 안타까운 이야기지요. 그럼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 안녕!
안녕!